안녕하세요. 삼육서울병원 신경과 전문의 이지훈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치매 질환과 진단 방법, 그리고 치매 치료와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치매란 일반적으로 뇌 기능이 매우 저하된 상태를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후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로 인해 야기된 뇌 기능의 저하가 비가역적인 인지기능 장애를 만들고, 이로 인해서 일상생활과 자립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하게 나빠진 종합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대부분 기억력 장애만을 생각하시지만 학습, 기억뿐만 아니라 언어, 복합적인 사고, 수행능력, 사회능력 중 하나 이상의 장애를 보이는 모든 상황을 포함해서 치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치매는 점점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유병률을 봤을 때 65세 이상에서 5에서 7%, 80세 이상에서는 30에서 40% 가까이 보고가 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연간 460만 명, 계산했을 땐 7초당 1명씩 새로운 치매 환자가 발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노인 인구 1000명당 18.8명의 매년 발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치매 진단 후에 사망에 이르는 기간은 평균 8년에서 10년 정도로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랜 기간 동안 본인과 가족에게 고통을 주는 질환이고, 치매 환자뿐만 아니라 관련된 가족들을 포함하면 질병으로 고통받는 인구수가 매우 많은 질환입니다. 중요한 점은 치매의 원인이 아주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치매가 가능한 원인을 80여 가지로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가장 흔하고 유명한 치매인 알츠하이머병은 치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데, 그 외에 수많은 원인들도 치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 원인이 다르다는 것은 비슷해 보이는 치매 상태라 할지라도 다 같은 병이 아니라는 얘기고, 따라서 개개인의 정확한 감별 진단과 개별적인 치료 전략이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치매 질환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알츠하이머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말씀드린 대로 가장 흔하고 전체 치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는 4,700만 명, 거의 5천만 명 가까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60세 이상에서 흔하고 나이가 10살이 늘어날 때마다 유병률은 2배씩 늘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65세에서 70세 사이에서는 1000명당 5명 정도의 유병률을 보이지만 85세 이상에서는 1000명당 60명에서 80명 가까이로 많은 유병률이 증가가 보입니다.
병리 기전으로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쌓이는 것이 특징인데, 이걸로 통해서 신경반이나 신경섬유다발 등 염증 물질이 뇌에 많이 침착이 되게 되고, 이로 인한 뇌신경세포의 파괴, 그로 인한 대뇌 피질의 수축이 뇌 기능의 저하를 만들어내는 것이 질병의 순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알츠하이머병이 어느 정도 진행을 하다가 개인에 있어서 치매 상태가 빠지게 되면 그것을 저희가 알츠하이머 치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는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를 지닌 사람들이나 뇌혈관 질환을 이미 겪으신 분들 혹은 뇌졸중 자체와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 알츠하이머 치매보다 급격한 악화를 보이기도 합니다. 뇌의 퇴행성 변화와 더불어서 뇌졸중 위험인자에 대해서 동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점이 되겠습니다. 루이소체 치매 같은 경우는 알츠하이머병 다음으로 가장 흔한 퇴행성 치매입니다. 알파 시누클레인이라고 하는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뇌에 침착이 되면서 루이소체라는 비정상적인 물질을 만들고 이로 인한 뇌 손상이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며, 임상적으로 기억력 저하 외에 다른 이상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면 헛것을 보신다든지 거동장애나 떨림 등의 파킨슨 증상이 동반되거나 증상의 좋고 나쁨의 변동성이 하루에도 크거나 갑작스럽게 의식이 변화하거나 수면장애가 동반되거나 정신과적 증상이 동반될 때는 이 루이소체 치매를 의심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기억력 장애 외에 섬망이나 이상행동 등으로 많은 일상의 어려움을 환자 보호자분들이 겪게 되는 치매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조기에 성격 변화나 언어 능력 저하를 보이는 전측두엽 치매도 있고, 심한 거동장애나 대소변 장애를 보일 수 있는 수두증, 혹은 기저 파킨슨 질환이 진행을 하면서 동반되게 되는 파킨슨 치매, 그리고 우울증이 심했을 때 동반될 수 있는 가성치매, 알코올성 치매 등 다양한 원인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뇌 기능의 저하라 할지라도 그 기저의 원인이 되는 질환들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뇌 기능의 저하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 정도만을 파악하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더 나아가 그 뇌 기능 저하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개개인마다 구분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치매를 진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흔한 오류가 몇 점 만점에 몇 점으로 이루어진 단순한 검사만으로 몇 점 이상이면 정상, 몇 점 이하면 일괄적으로 다 치매라고 단순하게 판단하는 것인데요. 잘못된 방법으로 모든 치매 환자분들을 다 동일한 방법으로 치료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치매의 일반적인 진단 방법으로는 뇌영상검사, 신경심리검사, 혈액검사가 이용되고 있습니다. 뇌영상검사에서는 뇌 구조를 평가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CT, MRI, 핵의학 검사가 대표적인 예가 되고요. 치매와 관련된 뇌 부위, 뇌 구조물의 변화와 함께 혹시 치매로 오해받을 수 있는 다른 질환을 발견해내는 것이 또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신경심리검사에서는 뇌 기능을 평가하게 됩니다. 단순한 기억력에 대한 평가뿐만 아니라 주의 집중 능력, 언어 능력, 시공간 능력, 복합적인 사고 수행 능력, 사회 능력 등 뇌 전반적인 기능 구성에 대한 종합 분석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분석 과정 중에 우울증이라든지 여러 다른 요인으로 인한 가성치매를 감별해내기도 합니다. 혈청학적 진단은 피검사를 의미합니다. 뇌 질환과 관련해서 여러 표지자 혹은 유전자 타입 등에 대한 분석을 하게 되고, 그 외에 2차적인 뇌 기능 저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신체 상태들을 발견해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치매인 알츠하이머 치매를 예를 들면, 알츠하이머병은 긴 세월 속에서 서서히 진행하는 질환이고 증상이 도드라질 정도로 병이 이미 많이 진행한 상태도 있지만 증상이 아주 경미하거나 심지어는 기억력 저하 등의 임상 증상이 아직 없음에도 뇌세포 단위에서는 이미 변화가 진행 중인 시기도 있습니다. 따라서 무증상, 경도 증상, 심한 증상 등 질환의 경과 정도에 따라서 상황에 맞는 적절하고 유용한 진단법을 개개인마다 고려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치매는 의심이 될 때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점차 진행할 수 있는 뇌 기능 저하의 속도를 조기부터 늦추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득이 크기 때문입니다. 증상이 경미하거나 무증상이지만 가족력이 있다든지 위험 요소가 있는 분들이 미리 검진 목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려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검사가 아니라 조기 진단을 위한 몇몇 특수검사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이를 치매 선별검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핵의학 검사 중에는 아밀로이드의 침착 정도를 미리 분석할 수 있는 아밀로이드 PET 검사가 있고, 피검사에서 혈청 아밀로이드 베타의 농도를 분석해낼 수도 있으며 ApoE 등과 같은 유전자 타입을 분석해서 고위험군을 미리미리 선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삼육서울병원 신경과는 치매 조기 진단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뇌영상 인공지능 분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는 동일 연령에 비해서 조기부터 뇌 피질의 위축, 뇌 용적의 감소 및 구조물의 형태 변화가 일찍 나타날 수가 있는데, 기존 일반적인 MRI에서는 이에 대한 정량적인 분석이 어렵기 때문에 애매한 경우에는 이러한 단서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인공지능을 통한 뇌 영상 분석에서는 동일 연령대의 뇌 영상에 대해 이미 구축이 되어 있는 빅데이터를 기본으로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추가 영상 분석을 통해서 뇌 구조의 이른 미세한 변화를 조기에 분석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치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뇌 질환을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 치료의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치매 치료는 다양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선 진단 시점에서부터 더 이상의 뇌 손상과 뇌 기능의 저하를 막고 뇌 건강과 관련된 동반된 다른 요인들에 대해서 포괄적인 관리를 함과 동시에 이미 진행한 치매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증상들에 대한 관련 애로사항에 대한 자문들을 드릴 수가 있고, 또한 현재 이용 중인 약물의 적절성 평가, 그리고 이용의 어려움에 대한 해결, 상황에 맞는 다양한 약물 치료를 안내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경구제제, 시럽, 패치 등이 이해가 되겠고, 또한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치매 환자를 간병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추가 정보, 예를 들면 장기요양 등급이나 시설 안내 등 개개인이 알아보시기에는 막연한 정보에 대해서도 진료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마다 상태가 다르고 필요한 치료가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진료를 통해서 최적의 관리를 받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한 개인의 일생과 한 가정의 일상에서 치매라는 질환이 가져다주는 그 불행의 정도를 최소화해드리는 것이 치매 치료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에 맞춘 수준 높은 진단과 치료를 통해서 많은 치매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의 삶의 질이 오늘보다 좀 더 나아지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